안녕하세요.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. 뉴 맥북 프로 이공일팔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요. 레티나의 터치바까지 있는 모델을 쓰고 있는데, 제가 이 제품을 실제 쓰면서 느낀 점을 쭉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뭐 아마 많은 리뷰를 보시고 실제 써보신 분도 있겠지만 처음 맥북 프로로 넘어가시려는 분들에게 좀 참고될 만한 내용을 좀 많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십삼 인치를 처음에 고민하다가 나중에 십오 인치로 넘어왔어요. 근데 십삼 인치도 적당하다, 뭐 충분하다고 하신 분도 있지만 일단 십삼 인치하고 십오 인치 모델을 봤을 때 십오 인치 모델이 사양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인코딩이나 맥북 프로를, 맥북 에어가 아니라 맥북 프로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아무래도 생산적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선택했기 때문에 십삼 인치보다는 십오 인치가 좀 더 편합니다. 일단 화면이 좀 더 크기 때문에. 휴대성은 십삼 인치가 더, 더 좋다고 하긴 하지만 막상 이동해 보면은 둘 다 무게감이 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백팩에 넣고 다닐 거면은 크게 상관없던 것 같았어요. 제 경우에는 약간 파우치 같은 거에 이렇게 넣어서 다니는데 그냥 백팩에 넣으니까 뭐 크게 무게감은 안 느껴지더라고요. 원래 뭐 노트북은 그 정도 된다 생각하면. 화면은 그 윈도우 노트북에 있는 십오 인치하고 비교해보면 얘가 화면이 좀 더 큰 느낌이 듭니다. 위아래로 길이가 좀 더 길어서 그래요. 이렇게 비율이 좀 다르거든요, 화면 비율이. 그리고 얘는 좀 특이하게 처음에 제가 좀 걱정했던 게 맥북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이 이제 빛반사가 좀 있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실제 사용할 때 좀, 어, 눈앞에 좀 뭔가 어른거려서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좀 화면이 좀 다른 건지 그렇게 안, 안 그렇더라고요. 생각보다 그렇지 않아서 화면은 생각보다는, 어, 괜찮았습니다. 화면 괜찮았고요. 그리고 맥 오에스만이 가지고 있는 화면에 뭐 약간 좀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윈도우에 있는 그 고해상도 그 디스플레이 넣은 그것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. 눈으로 직접 보시면은. 그래서 눈이 좀 더 편해요. 그리고, 어, 터치바는 이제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음, 제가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어떤 작업을 할 때 위에 있는 function 키가 이제 항상 바뀝니다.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데요. 예를 들면은 크롬을 띄우면은 여기 보시면은 좀 더 가까이서 볼게요. 제가 크롬을 띄웠습니다. 크롬을 띄우면 뭐 검색 또는 유알엘 입력해서 이걸 누르면 이제 입력할 수 있도록 되고, 뭐 즐겨찾기가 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창을 탭을 연다거나 할 때 여기 누를 수 있도록, 이게 그러니까 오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터치가 되는 화면이에요. 근데 여기 이제 function 키가 어떤 프로그램을 띄웠느냐에 따라서 이제 항상 다른 모양으로 뜹니다. 지금 이 모양이고, 예를 들면은 뭐 또 다른 거를 좀 띄우면 사파리를 열면 또 이렇게 떠요. 그래서 제가 자주 접속하는 사이트를 즐겨찾기 해서 바로 띄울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이에스, 이에스씨 키는 여기 있죠. 이렇게 누른다거나 앞뒤로 간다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밝게 조정한다거나 이런 식으로. 참고로 밝게 조정할 때는 여기를 누르고 그 상태로 바로 움직이시면 돼요. 이렇게 좌우로. 이렇게 해서 밝기를 조정한다거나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 위에 있는 function 키가 항상 바뀌니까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았어요. 그리고 키보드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전에 있던 키보드에서 이제 실리콘 막이 들어가면서 좀 더 타이핑하는 때 그 탁탁탁 거리는 소음이 좀 많이 줄었고요. 그러니까 먼지가 내부 좀 덜 들어가게 설계를 했습니다. 이게 그 키 높이가 점점점 낮게, 그러니까 맥북 프로 예전 키보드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사용해보니까 이것도 적응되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타가 그렇게 많이 난다거나 그러진 않은데 이게 키 높이가 낮다 보니까 여기 이제 먼지가 낀다거나, 아니면 예를 들면 음료수 먹고 마시다가 뭐 이렇게 흘려서 이렇게 좀 조금만 더 끼면은 이 되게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키 입력이 좀 잘 안 돼요. 그래서 그 전에 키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먼지 같은 게 좀 들어가도 다른 키하고 같이 눌린다거나 이런 문제 때문에 문제가 됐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좀 그런 부분 좀 보완했습니다. 터치패드는 상당히 넓고 작업하기 편하게 돼 있고, 이게 화면 크니까 요렇게 끝까지 가도 이 작업 다 할 수 있어요. 만약 요만큼만 옛날 모델은 이렇게 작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커졌습니다. 옆에 palm rest에 손을 올렸을 때 이거 걸릴 정도로 넓어졌어요. 근데 실제 작업해보면 이게 되게 잘 먹힌다고 해야 되나? 예, 제가 원하는 대로 딱딱 잘 가요. 그리고 얘가 이제 하드웨어 버튼이 아니라 터치를, 어, 햅틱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반응을 주도록 해서 진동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눌러보면 딱딱딱딱 하면 진동이 있는데, 이렇게 손 올렸을 때랑 눌렀을 때랑 이게 지금도 그렇고요. 한번 특극하고 또 누르면 딸깍하고 또 이렇게 진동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실제로는 눌리지 않습니다. 이 부분도 그렇고 이게 버튼이 아니에요. 근데 눌러보면은 신기하게 이렇게 누른 것처럼 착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,
죄송하지만 일치하는 장소를 찾을 수 없네요.
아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눌리는 느낌을 딱 피드백을 딱 줘요. 그래서 되게 신기해요. 누르다 보면은 이제 끈 상태로 누르면 이제 반응이 없는데 이제 그렇다는 거죠. 그리고 처음에 이제 한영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헷갈릴 수 있는데, 예전에 그 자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키 매크로 이용해서 오른쪽 하단에 있는 command 키를 눌렀을 때 한영이 바뀌는 것도 제가 블로그에 팁도 올려놓고 했었는데, 최근에는 이제 한영키가 이제 이쪽으로 옮겨졌어요. 이제 그러니까 한글 자판을 제가 구매 쓰고 있는데 한영 바꾸는 건 이쪽에서 이제 키를 눌러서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거 조금만 적응하면 됩니다. 이쪽을 눌러서 하는 걸로 이제 적응하시면은 생각보다 금방 적응이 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이 제품 사용할 때 제일 좀 불편했던 게, 음, 아, 이제 불편한 얘기도 좀 해볼게요. 해보면은 이제 양쪽에 썬더볼트 쓰리 단자가 이제 네 개가 들어가죠. 근데 일반 뭐 블루투스 마우스, 아니 블루투스 마우스는 이제, 어, 매직 마우스를 쓰고 있어요. 매직 마우스 투로 쓰고 있는데 이거는 문제가 안 되죠. 문제가 안 되는데, 아, 이것도 단점 좀 얘기해 볼게요. 블루투스 방식이기 때문에 유선 연결된 것보다 좀 끊겨요. 포인터가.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유에스비 얘기하다 이렇게 하는데, 움직일 때 눈으로 보기에는 좀 부드럽게 움직일지 모르지만은 제가 볼 때는 반응이 느리고, 유선에 비해서는요, 반응이 느리고 움직일 때 끊깁니다. 화면이. 예, 끊겨요. 부드럽게 안 움직여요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위에 있는 터치 영역 이용해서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고, 뭐 확대하고 뭐 스크롤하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긴 하지만, 어, 그립감이 별로 안 좋고, 적응되면 괜찮다고 하긴 하는데 좀 적응되니까 좀 뭐 나 처음보다는 괜찮았어요. 그런데 어, 블루투스 방식이기 때문에 좀 끊기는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유선 쓰시면 훨씬 더 편해서 사실 집에서 쓰실 거면은 유선 연결해서 쓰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. 밖에 쓸 거면 이제 모르겠지만 블루투스 방식이라 그런 겁니다. 근데 좀 불편한 건 얘기해 보면은 측면에 이제 썬더볼트 쓰리 단자가 이제 네 개가 들어가는데, 외장 하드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렇게 A 타입으로 된 게 많아요. 더. 이것도 이제 케이블을 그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이제 C 타입 바꿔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이용하시면 되는데, 근데 보통 A 타입이 훨씬 더 많아서 일반 마우스도 마찬가지고 보통은 이런, 어, 휴대용, 어, 젠더 같은 걸 이용을 하게 될 겁니다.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제품 나와 있는데 가능하면 좀 이름 있는 걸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. 괜히 그 중고 제품으로 이상한 거 애매한 거 구매하시면 맥북 프로 옆에 측면에 연결했을 때 망가지는 경우가 생겨요. 왜냐면 접지가 안 된 상태에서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, 여기 보시면은 이게 기본 어댑터인데요. 제가 접지 케이블을 따로 구매해서 연결해서 쓰고 있어요. 근데 뭐 핀을 걸어서 접지를 뭐 만드는 것도 방법이 있긴 있는데요. 어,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접지 케이블 하나 그냥, 어, 만약에 손재주 없다면은 그냥 연결해서 쓰시는 게 좋고요. 그, 그렇게 접지 핀 만든다고 해서 멀티테이프 손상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꽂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접지가 되면은, 어, 맥북 프로 이게 금속 재질이기 때문에 이 부분 만졌을 때 좀 따끔따끔한 게 있어요. 근데 그런 증상이 좀 없어지는 장점이 있는데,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. 사실은 접지라는 거는 어떤 모든 제품에서, 어, 잔류전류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땅으로 보내줘야 돼요. 그래야 이제 따끔거리는 게 없어지고 내부에 있는 전자 기-, 기판이나 뭐 이런 부분 회로 같은 것도 보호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접지가 안 된 상태로 오디오 장비 잘못 연결한다거나 전원 잘 분리하거나 잘못 연결 이렇게 하면은, 어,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타버릴 수 있어요. 이게 맥북 같은 경우에 이제 고장이 나면 무조건 refurbish 기판으로 이제 바꿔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새 제품의 느낌 없어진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쓰실 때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아서 어, 만약에 젠더 같은 경우 연결하실 거면은 접지가 잘 돼 있는 상태로 하신다거나 좀 그런 게 쓰시는 게 좋겠어요. 물론 전원, 보조, 내부 전원을 이용한 상태에서 연결하는 것도 상관없긴 하지만, 네, 이게 이런 걸 이용하면 이제 모니터 확장이나 이런, 네, 외장하드를 연결시킬 때 문제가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아, 좀 편리한 점도 있었어요. 예를 들면은 음, 사파리 통해서 이 유튜브 보고 있을 때 좀 편했던 게, 지금 영상 보고 있죠. 위에서 이제 보면 밑에서 터치바 통해서 이제 제가 어느 부분을 볼지 이렇게 스킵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거 외에 보면은 이렇게 화면 상단으로 이렇게 화면을 끌어올려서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 버튼 누르면 이렇게 따라오는데요. 이렇게. 근데 이걸 띄운 상태로 제가 다른 작업을 하면은, 예를 들면은 뭐 크롬 띄워서 볼게요. 그럼 이 화면이 지금 상당히 항상 떠 있어요. 이렇게 제가 어떤 작업을 하든 간에. 예, 그래서 뭐 가상창에 다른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또 띄울 수 있고 해서, 이 영상은 그냥 보고 있는 상태로, 네, 보고 있는 상태로 재생할게요. 보고 있는 상태로 제가 뭐 다른 작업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강의를 띄워놓고 뭔가 따라서 뭔가 작업한다거나 했을 때 편리하더라고요. 근데 또 불편한 게 있는 게 뭐냐면, 어, 지금 제가 크롬 띄웠죠. 사파, 아, 크롬에서는 이제 사케이에서, 어, 사케이 삼십 프레임 영상을 뭐 육십 프레임이든 뭐 재생할 수가 있는데, 이 사파리에서는 그, 그러니까 해상도가 제한이 돼서 사케이 영상을 재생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고화질 영상을 제가 대부분 다 올려놨는데 사파리에서는 그걸 볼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사파리에서 지금 들어와서 제 영상을 하나 볼게요. 띄어서 이번 옵션이 있는데 풀에이치디가 최고예요. 더 안 올라갑니다. 원래는 사케이까지 제가 모든 영상을 올려놓거든요. 그래서 더 올릴 수 있는데 여기서는 안 올라가요. 그래서 크롬을 어쩔, 어쩔 수 없이 제가 같이 쓰고 있어요. 그래서 팝으로 띄우는 기능도 있고 해서 편리해서 좋은데, 사파리가 음, 저게 이제 코덱 방식 때문에 그 고화질 영상을 띄울 때는 어쩔 수 없이 크롬으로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아쉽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좀 아쉬워서, 어, 이게 좀 이 점은 참고를 하셔야 돼요. 나중에는 뭐 방식이 바뀌어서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아직은 안 됩니다. 네, 안 되고요. 편리했던 기능을 보면은 얘가 이제 시리를 불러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시리야, 지금 몇 시야?
오전 세 시 사십구 분입니다.
뭐 이런 식으로 개인 비서처럼 쓴다거나 일정 등록한다거나 뭐 음악을 틀어줘 하면 유튜브에 찾아서 틀어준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가능해요. 그래서 이거는 화면 밝기 조정 같은 거 가능해서 제가 다른 작업하고 있는데도 화면 밝기 조정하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어, 시리야, 화면 밝기 조금 줄여줘.
화면을 좀 더 어둡게 조정했습니다.
네, 보시면은 제가 다른 작업을 하고 있는 중에도 이게 되죠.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저는 막 뭔가 코딩하면서 뭐 작업하고 있는데 시리야 지금 밝기 좀 줄여줘 그러면 탁 줄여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가능해요. 뭐 음량을 조정한다거나 뭐 제가 뭐 하고 있는데 다른 작업 시키는 게 이렇게 이거 작업을 기다리는 중에 제가 딴 게 안 되거나 그러지 않고 되더라고요. 시리야 화면 밝기 조금 올려줘.
화면을 좀 더 밝게 조정했습니다.
음, 그리고 맥북 프로를 봤을 때 음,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사진 찍을 때 화면을 좀 밝게 한 상태로 찍었을 때도 좀 쨍하게 나와요. 음, 일반 노트북은 빛을 좀 이렇게 먹는데 얘는 이제 반사돼서 그런가? 좀 더 화면이 좀 선명해요. 터치패드 좀 선명하고, 그리고 얘가 이제 그 지문 인식이 됩니다. 그래서 이쪽에 있는데, 어, 잠자기를 한 상태로 화면 덮거나 잠자기를 시키면은 잠자고 있는데, 그때 이제 키를 막 누르면은 이제 잠금 상태로 이제 깨어났기 때문에 이제 인증을 해야 되는데, 비밀번호 맨날 이렇게 누르는 거 귀찮잖아요. 근데 여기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올리면 인증이 됩니다. 그리고 뭐 앱스토어에서 어떤 앱을 구매하시거나 할 때도 이걸 하면 되고요. 아, 그러고 보니 또 생각났다. 좀 불편했던 게 윈도우에서, 윈도우 운영체제에서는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거나 하면 최대화되고 왼쪽으로 하면 이렇게 왼쪽 정렬되고 하잖아요. 지금 되죠? 근데 앱을 설치하셔야 돼요. 그것도 저는 유료로 설치했는데 이게 앱스토어에 가니까 음, 제가 이 위에 정렬한 거 이거 보니까 이거, 네, 이름 뭐냐 이거, 네, 마그넷이라고 이걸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뭐 무료도 있다고 하긴 하는데 이게 일 위에요. 앱스토어에서 구매 일 위에요. 일 위. 이유로 생각해보니까 편리하긴 편리한데 유료라서 어쩔 수 없이 구매해서 쓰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한번 그 저렴하니까 쓸만하긴 한데 이걸 굳이 맥오에스에서 왜 기본으로 제공 안 해주나, 네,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 뭐 가상창 이것도 되고 뭐 다 되는데 최대화 된다고 이거 좀 편리해야 되는데 좀 불편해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완전 최대화 되는 것도 개인적으로 조금 불편한 게, 어, 나중에 이걸 다시 줄일 때 이 버튼 다시 찾아야 되거든요. 이 버튼 작, 또 작잖아요. 윈도우 운영체제는 좀 크게 큰데, 그래서 처음에 이걸 쓰실 때 조금 적응 안 되는 부분은 저런 부분인 것 같아요. 저걸 또 막상 구매를 해야 되고 하니까. 그리고 맥북 프로를 사용할 때 제가 온도 같은 거나 이런 거 확인하려고 앱을 또 구매해서 쓰고 있긴 한데요. 근데 이 작업을 어떠-, 이게 충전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발을 좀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고성능 작업에 맞춰져서 이제 그 설정이 바뀌거든요. 그래서 그 배터리 모드로 사용할 때는 이제 그렇게까지 온도가 높게 안 올라가는데, 어, 전원이 연결된 상태로 만약에 뭐 동영상 편집을 한다거나, 지금 밑에 보면 Final Cut Pro도 이제 구매 쓰고 있긴 한데, 이런 걸 실행할 때는 온도가 좀 많이 올라가긴 올라가요. 근데 어, 조금 온도 올라간다고 해서 뭐 여기 만지는데 막 아주 뜨겁고 작업대 큰 게 문제되고 그러지 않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, 한 가지 제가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, 이거는 이제 어, 이게 맞다 틀리다 얘기가 있을지도 모르지만은, 예전에 있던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 이제 십오, 십오 년도 버전이 제일 심하긴 했는데, 화면이 이렇게 그 코팅이 벗겨지는 문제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이유가 대부분은 이제 실제로 화면을 많이 닦고 뭐 건드려서 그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열 때문입니다. 열 때문에. 이 맥북 프로를 사용하다가 작업 안 할 때는 이렇게 화면을 덮어서 잠자기 모드로 이렇게 뒀다가 다시 열었다가 이렇게 작업을 하실 거예요. 근데 애플 사이트에 보시면은 종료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시스템 종료라고 하고 돼 있습니다. 여기 보면 그 애플 마크 누르고 시스템 종료로 가서 끄면은 처음에 켰을 때 다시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야 돼요. 키로 무조건 입력해야 됩니다. 그래서 좀 번거로워서 잠자기 모드를 일부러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, 보면 여기 보면 잠자기라고 있거든요. 잠자기 끄면 이렇게 꺼져요. 그러면 만약에 다시 깨우고 싶으면은 뭐 마우스를 클릭한다거나 키를 패드를 뭐 누르면은 이렇게 깨어나요. 깨어나는데 만약에 이걸 안 하고 어, 이걸 한 상태로 이제 덮어 놓겠죠. 덮어 놓으면은 여기 지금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 지금 작업을 막 하다가 덮었기 때문에 여기가 뜨거워요. 만져보면은 이 부분 좀 뜨겁습니다. 이, 이쪽 손에 만지는 부분은 뜨겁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, 화면 덮었기 때문에 이 열이 이제 위로 화면을 직접 이렇게 영향을 주겠죠. 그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그 키보드 자국이 남게 되는데, 원래는 이제 화면 옆에 이게 좀 튀어나와 있어서 원래 화면이랑 직접 닿지를 않아요. 원래 상관없는데 이 열이 이제 전달되면서 자국이 생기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그 코팅 부분이 벗겨지고 떨어지고, 이공일팔 버전에서는 그게 아마 좀 뭐 나아졌다고 뭐 아직 그런 증상 사례 같은 거 얘기는 없는데요. 근데 맥북 프로를 쓰면서 좀, 어, 관리를 좀 하신다면은 이 화면이 그렇게 튼튼하지는 않은 것 같아서 관리를 미리 잘 하시면 좋겠죠. 그래서 끄실 때는, 어, 완전히 그냥 시스템 종료로 끄시는 게 좀 더 좋고요. 잠자기를 하더라도, 음, 그냥 화면을 열어둔 상태에서 잠자기 하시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. 그래서 실제로 그 애플 매장 같은 데 보면은 화면 덮어놓고 마지막 끈 게 아니라 마지막, 그러니까 대부분 화면이 항상 열려 있잖아요. 그 상태로 이제 계속 동작을 하고 있을 텐데, 그래도 화면이 깨끗하고 문제가 없는 게 그냥 열려 있어서 그런 거예요. 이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는 화면에서 열이 거의 없거든요.
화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근데 덮으면 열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어, 충분히 식히고 덮든 아니면 그냥 열어 두시든 집에 쓰실 거면요. 만약 밖에 들고 다닐 때는 어쩔 수 없긴 하겠지만, 그런 이유로 이제 그 예를 들면 모니터를 확장을 시키고요. 이렇게 다른 모니터를 확장시키고 이 화면 이제 덮어서 계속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렇게 쓰시면은 사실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찾아봐도. 그리고 뉴 맥북 프로 이공일팔 같은 경우에는 음, 분해가 엄청 어려워요. 어, 그 써멀 컴파운드 다시 바르면 열이 좀 떨어진다고 해서 분해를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, 있겠지만, 분해가 엄청 어렵게 됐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도 버전이랑 건 비교 안 될 정도 어려워요. 이게 기판을 드러내야 안쪽에서 볼트가 풀려서 그 히트, 냉각 핀을 갖다가 분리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완전히 다 뜯어야 돼요. 결국은 뜯지 않으면은 어, 뒤쪽 부분을 볼 수 없게 아예 설계가 되기 때문에 써멀 컴파운드 바르려면 다 드러내야 되는데, 드러냈다가 다시 장착했을 때 에이에스가 안 되는 문제나 만약 기판이 뭐 어디 손상되거나 그러면은 전적으로 개인 책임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분해 자체를 아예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그냥 기본으로 사용해도 저는 어, 발이 중간중간 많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긴 있지만 실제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뭐 이게 뭐 다운된다거나 뭐 문제 있다거나 그런 것도 없었어요, 사실은. 지금도 온도가 지금 씨피유는 오십삼 도, 지피유는 사십팔 도 정도 되는데, 어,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. 이게 그 보면은 파이널 컷 프로에서 뭔가 편집할 때 되게 빨리빨리 불러오고 막 그 가속을 엄청나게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좀 자원을 남는 걸 최대로 총동원을 해서 사용자한테 좀 빨리 보여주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윈도우 프로그램 중에서도 이렇게 좀 부하가 높은 프로그램도 있긴 있지만은 뭐 데스크탑 기준으로 봤을 때 크게 문제 안 되기 때문에. 그런데 얘는 이제 좀 더 부하를 많이 줘서 어찌 보면 사용자한테 좀 빨리 피드백을 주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간중간 발열이 좀 올라갈 때가 있긴 있는데요. 인코딩 한다거나 할 때. 근데 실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뭐 크게 그것 때문에 뭐 당장 문제 생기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발열에 대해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굳이 뜯어서 써멀 컴파운드를 다시 발라야 된다 이렇게 꼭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. 제 말은. 오히려 먼지가 좀 덜 들어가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게 좀 더 오래 쓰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구매할 때 이게 좀 늦게 온 거가 그 기본 모델, 이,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이 세븐의 육 코어에 뭐 램은 십육 기가에 저장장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이렇게 구매하시면은 거의 바로 옵니다. 왜냐면 국내에 이미 재고가 있기 때문에 그게 바로 오거든요. 그래서 뭐 구매하고 뭐 빠르면 그 다음날 바로 받아볼 수도 있을 정도로 빨리 오는데, 저장장치를 제가 이제 이백오십육이 아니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구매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. 용량을 안 그러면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쓰신다고 하면은 동영상 편집한다거나 여러 가지 할 때 용량이 많이 모자라요. 근데 웃긴 거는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 용량을 한번 설정을 하면은 다음에 용량을 업그레이드를 못 합니다. 하려면은 되게 좀 뭐 사설로 가서 뭐 모듈 다 떼어내고 다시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거나 좀 비싼 값을 치러야 돼요. 그래서 애초에 그냥 용량이 큰 걸 구매하시는 게 좋긴 해요. 제가 보시면은 음, 저장 공간 제가 지금 보면 뭐 그렇게 많이 설치한 건 아닌데요. 보면은 지금 여유 공간이 지금 삼백삼십오 기가바이트 정도 남아 있다고 되죠. 근데 만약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, 기가바이트 썼다고 하면은 공간이 한 요 정도밖에, 백 기가바이트 정도, 이 정도, 백 기가바이트도 안 될 거예요, 사실. 그 정도밖에 안 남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써보면. 뭐 여기 남는 공간에서 뭐 보면 이런 게 좀 제가 안 쓰는 게 좀 많이 쓰고 있긴 한데요. 실제 쓸 때 이제 점점 점점 용량은 이제 늘어나거든요. 뭐 사진을 더 넣어놓든 뭐 음악을 넣어놓든 점점 늘어나는데, 그래서 저장 장치는 애초에 그냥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아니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그냥 차라리 가시는 게 작업하실 때는 나을 것 같아요. 진짜 쓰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도 부족하다, 부족해서 실제 쓸 때 뭐 일 테라바이트 정도를 권하더라고요, 거꾸로. 네, 일 테라바이트 좀 오버인 것 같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가시는 게 좀 나중에 속편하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업그레이드 안 되는 거, 음, 이거는, 어, 미리 좀 참고해서, 음, 용량을 자신한테 맞는 걸로 선택하셔야 나중에는 그 고충이 없어요. 나중에 아, 괜히 왜 이 용량 했을까, 나중에 이걸 또 팔 때도 만약에 안 쓰게 돼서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른 모델로 가고 이걸 나중에 처분을 할 때도 용량이 부족하면은 좀 천박, 이렇게 대우를 못 받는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용량은, 어, 맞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좀 정신건강에 좀 이로울 것 같아요. 제 실제 사용을 해보니까, 음, 윈도우 운영체제 쓰다가 이거 쓰면은 좀 적응이 좀 안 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, 막상 써보면 맥오에스가 되게 편해요. 그래서 좀 직관적으로 돼 있다고 해야 되나? 좀 모든 앱이나 프로그램이 이제 동일한 인터페이스로 돼 있고 몇 개는 다르지만, 그래서 그 저장한 거는 뭐 다운로드에 있고요. 뭐 실행하는 것, 이게 대부분 이게 그 윈도우 운영체제는 막 비전문가도 막 이상한 폴더 들어가서 막 관리할 수 있도록 돼 있고, 그런데 얘는 좀 이렇게 좀 그런 게 좀 막혀 있어요, 처음에. 그런 게 들어가려고 하면 한번 이렇게 뭔가 열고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일반 사용자들 사용할 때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도록 돼 있고, 맥만 쓴다고 하면은 또 바이러스도 안 걸려요. 그래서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자유롭고, 뭐 근데 저, 외부 저장 장치 연결하시려면 결국 백신 설치해야 되는데, 백신도 대부분 다 무료로 쓸 수 있도록 뭐 앱스토어에 있고 해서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맥오에스를 저도 이제 오랜만에 써보긴 하는데, 물론 그 전에 계속 썼었지만은 갑자기 오랜만에 써보긴 하는데 크게 뭐 불편함 없이 금방 적응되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어, Final Cut Pro에 대해서는 뭐 많은 강좌들도 있고 한데요. 어, 따라해보면은 뭐 Final Cut Pro만이 가지고 있는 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꼭 쓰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맥북 프로 또 아니면 맥 프로로 가셔도 어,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 듭니다. 근데 만약 이걸 버리고 뭐, 어, 다른 툴을 쓴다거나 뭐 아니면 윈도우 운영체제를 뭐 예를 들면은 어, 억지로 설치해서 쓰신다거나 그랬다가는 얘가 이제 장점이 확 사라집니다. 확, 확 사라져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지금 뭐 좋은 노트북들 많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차라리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음, 그러, 그렇게 쓰시지 않은 분들이 쓰시길 좀 권하고 싶어요. 음, 그렇게 썼다가는 좀 진짜 애매한 모델이 됩니다. 굳이 어, 맥오에스를 어, 안 쓰고, 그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쓰신다고 하지만 그래도 안 쓰고 이렇게 쓰 좀 이상해요. 어, Parallels 써서 이제 가끔 이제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끌어서 좀 쓴다거나 그러실 거면 모르겠지만은, 음, 제가 좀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. 어, 실제 써보니까 어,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음. 가격은 비싸긴 하지만 써보는 재미도 있고, 뭐 편집 같은 거 할 때도 좀 재밌는 부분도 있고, 어, 그리고 이것만에 가지고 있는 어, 좀 특이한 프로그램들이나 앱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뭔가 불편하긴 한데 익숙해지니까 좀 편리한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. 간단하게 맥북 프로를 제가 써본 소감을 얘기해 봤고요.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